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이즐입니다. 안녕! 짜자잔! 헤어 컬러가 바뀌었어요. 와우, 다시 파란 머리로 바뀌었습니다. 저번에 했던 파란 머리보다 조금 더 짙은 어두운 컬러로 하게 됐어요. 어쩌다 보니. 근데 이제 머리 감을 때마다 이 블루가 쫙쫙 빠지면서 또 은발이 될 거거든요. 머리 컬러 보여드리려고 영상 킨 건 아니고요. <laughs> 뭔가 말하기 쑥스러운데 헤어 컬러가 어두워진 김에 한예슬 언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진짜 여러분들께서 요청을 엄청 많이 해주시기도 했고 개인적으로 진짜 꼭 한번 다시 해보고 싶었었어. 용기를 내서 엄청난 팬심으로 약간 예슬 언니에게 뭔가 보여주는 그런 영상 편지 같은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팬심으로 예슬 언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laughs> 한예슬 언니가 검정 머리잖아요. 메이크업이 항상 되게 특이해. 정말 따라하고 싶을 만한 그런 메이크업만 어떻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예슬 언니의 메이크업 해보려고 합니다. 모르겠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결국엔 마지막에 가서 언니 미안해요 할 수도 있지만. 쿠션부터 짜잔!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광고 아닙니다. 어떠한 것도 광고가 들어가 있지 않은 저의 사심이 담긴 영상입니다. 근데 요것은요, 한예슬 언니가 입생 모델이잖아요. 입생로랑. 그래서 또 일부러 또 입생 쿠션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언제더라? 작년이었나 재작년에 어떤 시즌 에디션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언제 시즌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케이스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하게. 내 피부색이랑 진짜 완전 딱 맞네. 완전 딱 맞아요. 아주 좋아요. 입생 쿠션은 그 입생만의 향기가 있어요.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니 저도 예슬 언니의 그 데일리 메이크업 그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이 쿠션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엄청 막 대충대충 하시는 것 같은데 피부 표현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슬 언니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피부 표현이 필수입니다. 어쩜 이렇게 내 피부 톤이랑 똑같은 색이지? 엄청 가볍게 발리면서 되게 촉촉해요. 근데 나 목하고 <laughs> 톤 차이 어떡할래? 그냥 쌩얼일 때도 목이랑 얼굴이랑 톤 차이가 나더라고요. 항상 여름에 이거 버릇 습관 고쳐야 되는데 얼굴만 사수하고 몸을 덜 사수하고 다니까 그나마 그래도 2019년도에는 몸도 많이 사수하고 다녔거든요. 그 전에 너무 내가 몸을 여름에 방치를 한 거예요. 까매진 게 돌아오질 않아. 어떻게 해야 돼? 화이트 태닝? 그런 거 해야 되나? 모르겠어. 그래서 목도 항상 컬러를 맞춰줘야 합니다. 예슬 언니가 <laughs> 이 영상 봐줬으면 좋겠다. 근데 또 예슬 언니가 이 영상을 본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민망하다. 목하고 돈 차이 나는 거. <laughs> 부끄럽네. 진짜 다양한 메이크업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예슬 언니가. 근데 그 중에서 평상시에 하고 다니는 그 특징적인 캐치라인을 살린 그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 해볼 거예요. 예전부터 진짜 여러분들께서 요청 엄청 많이 해주셨거든요. 근데 진짜 할까 말까 해야 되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 뭔가 민망해서. <laughs> 진짜 가볍게 발리면서 되게 촉촉한 표현이 돼요. 그렇다고 막 엄청 막 미끈덕거리는 글로시한 질감이 아니거든요. 촉촉, 촉촉. 이렇게 해서 피부 표현 완료해줬고요. 이제 눈썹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제가 예전에 한창 커버 메이크업 정말 한창 많이 했을 때 그때 어떤 식으로 커버 메이크업을 했냐면요. 그 커버 메이크업을 할 그 분의 정면, 측면, 위에서 찍힌 거, 아래에서 찍힌 거, 얼굴 다각도에서 찍은 그런 사진들을 다 수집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떤 부분이 가장 특징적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막 웃었을 때 그런 근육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눈매 느낌이라든지 그런 거를 최대한 많이 잡아내려고 많이 관찰을 했었거든요. 사실 너무 <laughs> 내가 사진을 많이 봐서 이렇게 눈 감고도 그 얼굴이 선해. 아, 언니의 특징은 이렇게 이렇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라는 게 머릿속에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 언니의 사진을 되게 뭔가 옆집 언니 얘기하는 것처럼 되게 편하게 얘기하니까 되게 느낌이 이상하다. <laughs> 언니의 사진을 이래. 예슬 언니의 사진을 한번 관찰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고. 먼저 눈썹 뭐 결부터 조금 정리를 해주고, 누군가와 닮게 한다는 게 사실 되게 엄청난 집중도를 요구하는 메이크업이거든요. 와, 나 옛날에 커버 메이크업 어떻게 했지 진짜? 다시 하라고 하면 못할 것 같아. 그때 그 집중도랑 지금 집중도랑 살짝 달라. 그때 열정을 다시 불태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슬 언니의 눈썹은 원래는 아치형의 눈썹인데 조금 일자형 눈썹으로 더 이렇게 그리는 것 같아요. 제 눈썹 뭐가 원래가 아치형으로 나있긴 한데 일자 눈썹처럼 보이게 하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집중할 때는요, 대사가 잘 안 쳐져. 그래서 제가 조용히 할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너무 적막이 흘러도 다 우리 편집자 친구들이 재밌는 BGM을 깔아줄 겁니다. 이따가 다 하면서 조금 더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으면은 추가적으로 수정을 해주려고요. 일단은 눈썹 이렇게 마무리하고, 커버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긴 하거든요. 이 눈썹이랑 그 다음 작업 쉐딩이. 커버를 하는 그 대상의 근육 느낌 같은 거를 쉐딩을 할 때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이렇게 다 섞어서 턱부터 깎아줍시다. 예슬 언니가 여기 하관이 진짜 뾰족하거든요. 내가 실제로 봤잖아. 언제? 루이비통 쇼 때. 정말 언젠가 한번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항상 이렇게 생각만 했었는데 그때 딱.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언니에게 말을 걸었죠. 언니, 저 유튜버 헤이즐인데요. <laughs> 언니 만나뵙게 돼서 너무 너무너무 행복해요. 막 이러면서 내가 막 또 주접을 떨었다고 그때. <laughs> 처음으로 예슬 언니의 실물을 제가 봤잖아요. <gasps> 네, 여러분들이 다 생각하는 그 느낌입니다. <laughs> 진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진짜 얼굴이 요만해. 요만해 진짜. 그래서 지금 제가 열심히 깎아주고 있는 겁니다. <laughs> 여기가 엄청 뾰족해요, 언니가. 됐나? 좀 더 깎을까?
예슬 언니의 특징이 뭐냐면은 쉐딩을 콧대를 하지 않아도 여기가 원체 높아서 이 콧대 옆에 약간 움푹 파여있는 그림자가 있어요. 쉐딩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그 그림자를 비슷하게 잡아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여기가 엄청 낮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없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콧대를 만들어줘야 돼. 여기 눈썹 시작하는 시작점 있잖아요. 여기서 일자로 똑 떨어져요. 그 특징을 좀 잡아주려고. 이렇게. 먼저 가이드라인을 잡아놓습니다. 이렇게 움푹 파이는 그림자가 있어요. 여기. 여기서 이제 블렌딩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laughs> 제가 얼마나 사진을 많이 보고 연구를 했는지가 이런 부분에서 티나지 않나요? <laughs> 제가 예전에 한예슬 언니 금발 메이크업 할 때도 엄청 이 부분을 유심 있게 봤었거든요. 메이크업 화장이 아니라 그림이다, 그림. 그래서 브러쉬도 지금 평상시에 하는 쉐딩 브러쉬가 아닌 납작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먼저 가이드라인을 확실히 잡아놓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콧대 그림자를 움푹 잡아둔 다음에 이렇게 하면 지금 너무 인위적이잖아요. 여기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좀 옅은 컬러로 블렌딩을 하면서 풀어줄 거예요. 오랜만에 진짜 메이크업 같은 <laughs> 메이크업 하는 느낌이다. 요즘 저 진짜 메이크업을 평상시에 안 하고 다녀갖고. 근데 덕분에 피부가 좋아졌어. 거의 생얼로 모자 뒤집어 쓰고 선크림만 바르고 그리고 마스크 쓰거나 아니면은 아무튼 그냥 선크림 바르고 생얼로 거의 막 다녀요. 며칠 전이었지? 메이크업을 하는데 너무 어색한 거야. 그 다음 순서가 뭐였지? 내가 이거 다음에 뭐였지? 라고 갑자기 뇌가 멎는 거예요. 나 이런 경험 처음이었어. 그 정도로 올겨울에 내가 메이크업을 진짜 안 하고 다녔나 봐. 뷰티 유튜버인데 정신 차려라 헤이즐. <laughs> 그라데이션을 시켜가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언니 여기 코가 되게 여기가 되게 날카롭거든요. 이렇게 그 표현을 조금 인위적으로나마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다음에 입술 아래 그림자도 됐어. 예슬 언니 데일리 메이크업 사진들을 쫙 봐보니까 오렌지 톤의 무드를 훨씬 더 메이크업을 많이 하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입술도 그렇고 섀도우에 사용하는 음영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웜 톤 느낌의 따뜻한 무드의 그런 오렌지 톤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빈티지 무드의 오렌지 컬러를 베이스로 사용을 해주겠습니다. 눈두덩 전체에 시원하게 발라주고. 여러분 이건 좀 그냥 다른 얘기긴 한데 여러분 요즘 즐겨보는 프로그램 있으세요? 뭐 드라마나 아니면 뭐 예능이나. 저는 신서유기가 끝났잖아요. 딱히 볼 게 없는 거예요. 사랑의 불시착도 유행이고 낭만닥터 김사부. 아, 가끔 본다 그거는. 근데 재밌는데 난 약간 예능 같은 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 스토리에 휘말리면서 내 감정이 같이 막 따라가는 일이 없는, 그냥 드라마는 감정이입이 되잖아요. 감정이입 되면서 같이 슬프기도 하고 화도 나기도 하는데 그런 감정 소모가 필요 없는 그런 프로그램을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서유기 같은? 추천 좀 해주세요. 재밌는 예능. 이렇게 눈두덩 위에 해줬고 언더도 마찬가지로 깔아줄 거예요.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예능이 딱 3개 있거든요. 하나는 신서유기, 하나는 강식당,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은 대탈출. 대탈출 혹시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그 희열, 그 방탈출하는 그 희열. 대탈출을 제가 본방으로도 항상 본방사수하고 시즌 1, 2를 모두 다 다시 보기도 진짜 몇 번을 해서 그 스토리를 다 외울 정도거든요. 2월 말인가? 대탈출 3 한대요. 나 너무 기대돼. 대탈출 3를 한대. 시즌 2로 끝날까봐 엄청 조마조마했었는데 시즌 3를 또 한대요. 엄청난 TMI 한예슬 언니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해서 눈두덩 깔아줬고 조금 더 딥한 컬러 요 벽돌 색깔 무펄의 오렌지색 섀도우를 눈두덩 안쪽이랑 삼각존 내 음영을 살짝 줄 거예요. 그렇게 음영을 줘야지 조금 더 깊이감이 생길 것 같아. 대탈출 너무 기대돼. 여러분, 대탈출이 어떤 프로그램이냐면요. 우리 방탈출 카페 있잖아요. 그 스케일의 100배짜로 탈출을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세트장이 진짜 기가 막혀요. 제가 또 그런 거를 전공을 한 사람이잖아요. 그 세트장을 만드느라고 얼마나 많은 스태프들이 거기에 투입이 되고 얼마나 시간이 걸려서 그렇게 만들어야 했는지 좀 보이거든요. 진짜 어마어마한 거야. 그리고 돈이 얼마나 들었는지가 대충 막 짐작이 되는데 와, 약간 영화 같은 그런 예능이에요. 그냥 단순히 막 아, 재밌어 막 이렇게 보는 그런 게 아니라 그 스케일에 압도당하는 그런 느낌의 예능인데 강추합니다. 이번에 시즌3 할 때 여러분들 꼭 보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각존도 이렇게 음영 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장 어두운 컬러, 약간 쉬머하긴 한데 요 어두운 브라운 컬러로 눈 끝에랑 앞머리에 음영을 줄 거예요. 눈이 조금 더 양쪽으로 찢어져 보이게끔, cat's eye처럼 보이게끔 음영을 만들어줍니다. 음영을 만들어줬어요. 그러면서 약간 cat's eye처럼 위를 향하게끔 블렌딩을 해주세요. 앞트임도. 오케이. 이제 제일 중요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어요. 아이라인 작업이 남아있습니다. 예슬 언니만의 그 특징적인 아이라인 그리기 방법이 있거든요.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막 스모키한 그런 메이크업을 하지 않는 이상 브라운으로 라인을 그리는데 예슬 언니는 항상 블랙으로 그리시더라고. 그래서 블랙 펜슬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슬 언니의 그 특징적인 라인을 따라해볼 건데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기서부터가 정말 시작이거든요. 예슬 언니를 닮느냐 안 닮느냐가 이 cat's 라인에서 결정이 됩니다. 여기 이 쌍꺼풀 라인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언니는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빼주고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하는, 지금 대충 스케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트임도 이런 식으로 앞트임을 해주더라고요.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캐치라인으로 이렇게 그려줘야 되나? 급할 땐 저 이렇게 손톱으로 해요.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쌍꺼풀 라인을 빼서 연결. 눈 감았을 때는 이런 느낌. 눈 떴을 때는 이런 느낌. 어떤가요, 여러분? <laughs> 이거 진짜 다 완성하고 조금씩 다 손봐야겠다. 눈썹도 살짝 여기를 조금 더 일자로 살짝 빼고, 그리고 코도 여기 그림자를 한 번만 싹 더 주고, 일단 여기까지 완성했고 이제 마스카라. 그냥 위아래 풍성하게, 이거는 별다른 뭐 팁 없이 평상시 마스카라 해주듯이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 블러쉬는 다 오렌지 톤으로 할 거예요. 따뜻한 무드의 오렌지 톤을 찾다 보니 이런 오렌지 톤이 많이 가미된 코랄 컬러예요. 요거를 요 부분에 너무 앞까지 침투하지 않고 요 광대 쪽만 해주려고요. 광대 부분에만. 아, 예쁘다. 색깔 예쁘다. 색깔 예쁘다. 양쪽을 감싸주듯이 발라줬습니다. 컬러 되게 예쁘다. 이거 처음 써보거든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 립이 남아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수많은 립스틱 컬러들 중에서 찾기 너무 어려웠어요. 빈티지 무드의 그런 오렌지 컬러의 립을 데일리로 되게 많이 바르시더라고요, 예슬 언니가. 그런 컬러 찾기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찾았어요. 두 가지를 섞어 발라줄 거예요. 이거 예전에도 제가 예슬 언니 메이크업, 커버 메이크업 했을 때 이 컬러를 베이스로 발라줬었거든요. 이게 진짜 찾아보기 드문 컬러의 되게 빈티지한 약간 빛바랜 듯한 그런 오렌지 컬러거든요. 색깔이 되게 오묘해. 그래서 이거를 먼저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두 가지 컬러 중에 고민이에요. 두 개 다 입생로랑이거든요. 5호랑 18호 중에서 발라줄 건데 여기 5호 컬러 조금 더 오렌지 톤. 예슬 언니가 되게 고스 느낌의 그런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하고 다니잖아요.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하시기도 하고, 얘를 먼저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이걸 입술 안쪽에 하고 조금 그라데이션을 시켜줘 보려고요. 이게 블렌딩을 빨리 해야지 착색이 엄청 빨리 되거든요. 립 락커여갖고 착 테이프 달라붙듯이 달라붙어요. 그렇다고 되게 건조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 아무튼 텍스처가 되게 오묘해. 색깔은 진짜 예뻐. 어디 이런 색깔일 수가 있지? 신기하죠? 브러쉬 블렌딩. 색깔 너무 예뻐. 18호 컬러. 너무 강하지 않게 그냥 톡톡톡톡 찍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입술 안쪽에만 좀 발라줄게요. 너무 전체적으로 바르면은 이 오렌지 느낌이 좀 깨질 것 같거든요. 안쪽에 이렇게만 발라줄게요. 메이크업은 다 됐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예슬 언니의 그런 무드에 맞는 그런 느낌을 살짝살짝 잡아보도록 할게요. 앞에를 조금 더 이렇게 세워주려고. 짠! 짠! 이렇게 해서 한예슬 언니 메이크업 끝! 어떤가요, 여러분? <laughs> 조금이라도 닮았나요? 요만큼, 요만큼! 혹시라도 예슬 언니 요거 보고 계신다면은 <laughs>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언니. <laughs> 굉장히 민망하지만 이렇게 또 예슬 언니에게 사랑 고백도 했고 기분 좋네요. 예슬 언니의 싱크로를 조금이라도 더 높여보고자 렌즈까지 다시 끼고 왔거든요. 오늘 메이크업 진짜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으로 따뜻한 오렌지 무드의 메이크업이에요. 이 헤어 컬러 다 빠지기 전에 이 메이크업 좀 자주 하고 다녀야겠어요. 혹시라도 오늘 처음 헤이즐을 보셨다면은 저는 뷰티와 패션을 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혹시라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알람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제 인스타를 헤이즐 메이크업도 꼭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개인적으로 버킷리스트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영상을 끝냈습니다. 끝! 해냈어. 헤이즐러 여러분, 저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는 헤이즐 have fun!